그러니까 어릴 때 보는 세상은 여러분은 안 그랬나? 나는 그랬어요. 너무 재미가 있었어. 아침부터 밤까지 막 뛰어다니고 아이스케이크 하나만 주면 이게 뭐 세상 안 부러워. 나는 왕이야. 그리고 막 히히 웃고 막 어느 날 아빠가 그러더라고. 넌 그렇게 사는 게 재밌니? 그래서 아빠는 안 재밌어요? 그랬더니 하, 넌 좋겠다 이러는데 내가 어른 되기 싫더라고. 그 얘기 들으니까. 아, 우리 아버지는 왜 저럴까? 제가 수행하고 알았어요. 살면서 너무나 자기 수치가 많이 올라온 거야. 열등의 수치죠. 아기 때는 책임질 필요도 없고 엄마 아빠가 밥 주니까 먹고 놀고, 근데 어른이 되면서 책임져야 되고 남한테 수치 당하고 지적당하고 온갖 수치가 올라오는데 이거를 인정 안 하고 버리고 살다 보니까 내가 버린 수치가 내 마음의 눈을 가려. 그러면 여러분은 세상을 이 육체의 눈으로 본다고 생각하죠? 아니요. 마음의 눈으로 봐요. 그래서 똑같은 공간에 갔을 때 왜 반응이 다를까? 똑같이 귀신의 집에 들어가는데 누구는 담대하게 가는데 누구는 막 무섭다고 왜 그럴까? 똑같이 빚더미에 앉았는데 누구는 담대하게 아우 할 수 있어 이러고 빚청산하고 사업을 일으키는데 누구는 자살하고 왜 그럴까? 이게 너무 무서운 거야. 자기 수치가. 수치가 심해서 그 눈으로 보면 너무 진짜 같거든. 호랑이가 막 이러는 것 같아. 근데 그 수치 에너지가 많이 내 수치를 느끼고 인정하고 인간의 수치를 많이 인정하면 이게 나가면 나갈수록 내 마음의 눈에서 수치 에너지가 빠질수록 가짜네? 별거 아니네. 아무리 빚더미가 와도 별거 아니네. 어떻게 해결될 거야? 희망적이죠. 낙관적이죠. 수치가 심한 사람의 특징. 인간의 수치를 안 느껴서 고집부린 짐승으로 살아서 수치가 심한 사람의 특징. 절망적. 그리고 되게 비참함. 죽고 싶고. 너무 기분이 아주 뭐라고 할까? 이제 끝이야. 막 이런 기분. 다 사는 것도 귀찮고 막 이 마음이 올라와요. 돈이 암만 있은데 그 마음 올라오면 해버리는 거야. 우울증이 그거죠. 근데 수치 에너지가 사라지면 돈 한 푼 없어도 희망이 샘솟아.